네, 일 라운드 경기가 시작되었습니다. 먼저 오늘 경기를 진행할 두 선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좌측에 박흥식 선수, 우측에는 지기승 선수입니다.
이제 저렇게 여유 있게 하지만 챔질할 때는 굉장히 섬세하면서도 빨라요.
네. 네. 아.
그리고 이제 지기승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밤눈이, 밤눈이 굉장히 밝습니다.
네. 오! 네. 정읍.
예, 아, 예, 박흥식 선수. 이제 옆에 갤러리 분들이 많이 와 계신데, 근데 지금 보니까요,
바로 일 점을, 예. 네.
지금 부엉이님이 좀 급한 것 같,
어, 히트입니다. 정읍일지 조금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읍이에요.
어, 그래요? 랜딩 중이고요.
예. 찌가 정확히 올라왔습니다.
와.
박흥식 선수는 지금 글루텐 계열을 쓰고 있고요.
네.
지금 지기승 선수는 어분 계열을 쓰고 있어요.
어분 계열.
네, 근데 박흥식 선수는 밥을,
네. 히트. 어, 빠르게 랜딩 중이고요.
아, 예.
어, 정읍입니다. 지금 지기승 선수님 일 점 득점에서 이 대 일로 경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난번 경기 때는 선수들이 저렇게 밥을 투척하면 수면에 그 우리가 이제 일본 용어인데 우아질이라고 그러는데 그 붕어들이 수면에 막, 아,
네. 네. 어, 히트입니다. 랜딩 중이고요. 아, 정읍입니다. <laughs> 옆에서 응원을.
예, 오늘 갤러리 분들이 대단히 지금
네. 네, 박흥식 선수님 일 점 득점.
선수들보다 더, 더 신이 난 것 같아요.
네.
근데 바람직한 거예요. 경기 낚시가 이게 건전하게 발전이 되려면 다른 스포츠들처럼 이제 관중들도 좀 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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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재 스코어 삼 대 일로 박흥식 선수가 이 점 앞서고 있습니다. 네, 아쉽습니다.
예, 또 목내림 중에 받아먹,
어, 히트입니다. 오, 제대로 걸린 것 같아요.
예, 정읍이에요.
어, <laughs> 정읍입니다. 삼 대 이로 현재 박흥식 선수님이 앞서고 있으나 빠르게 따라잡고 계시는데,
재밌게 보셔야 되는 게 관중 포인트가, 관전 포인트가 지금 베토벤님은 어, 히트가 되더라도, 아, 예.
네. 네. 어, 베토벤님, 박흥식 선수님 정읍을 또 네, 일 점도 득점을 합니다. 사 대 이로 이 점 더 앞서고 계십니다.
베토벤님 같은 경우는 지금 아주 여유가 있어요. 경기할 때 보면 뭐 타이틀이 큰, 상금이 큰 대회든 적은 대회든 저 선수는 진짜 여유가 있어요.
네.
본인 닉네임처럼.
음, 네.
근데 지기승 선수는 한번 보시면
네, 히트입니다. 빠르게 랜딩 중이고요.
지기, 지기승 선수는 저렇게 일어나요.
정읍. 어우, 지기승 선수님 또 일 점 획득합니다.
네. 예, 이렇게 일 라운드가 끝났네요.
네, 일 라운드 경기가 종료되었습니다. 네, 사 대 삼으로 지금 일 점을 박흥식 선수가 앞서가고 있습니다. 이 라운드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는 박흥식 선수님은 글루텐 계열, 그리고 지기승 선수는 어분 계열을 쓰시고 계시는데 지금은 뭐 가을이어서 이렇게
지금 이제 묘한 타이밍이죠.
네네.
글루텐도 잘 되고 어분도 잘 되고.
음, 네. 네, 히트입니다.
아,
랜딩 중이고요. 아, 정읍. 지기승 선수님 일 등, 일 점을 획득해서 지금 동점으로 사 대 사입니다.
떡밥을 좀 풀림을 조절한다든지 선수들은 그걸 다 합니다.
음. 히트입니다. 네, 정읍. 지기승 선수님 일 점 획득하셔서 사 대 오로 일 점 앞서고 계십니다.
입질이 왔을 때 붕어가 먹이를 흡입했을 때 찌가 이제 물속으로 잠기는 액션이고, 이 편대 올림 낚시는 바늘에 있는 먹이를 흡입하면 찌가 올라옵니다.
네. 네. 어, 네.
예, 지금 박흥식 선수 찌가 정읍이에요.
히트입니다. 랜딩 중이고요. 네, 정읍.
찌가 정말 이쁘게 올라왔습니다.
네. 박흥식 선수님 일 점 획득해서 지금 오 대 오 막상 막하에 오늘은 또 어떤 분이 이기실지 예상이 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더 재밌는 것 같습니다. 히트입니다. 랜딩 중이고요. 정읍. 박흥식 선수님 일 점 획득합니다. 육 대 오로 박흥식 선수님이 일 점 앞서고 있습니다.
그 올림 경기 낚시가 본격적으로 스포츠로다가 대중들한테 이제 시작된 게 한 삼십 년 됐어요.
음, 네. 네.
그리고 이제 이 올림 낚시는, 아, 박흥식 선수, 아, 예, 지금 지기승 선수도 히트했네요.
오, 네. 히트입니다. 랜딩 중이고요. 네, 히트입니다. 랜딩 중. 노카운트 아쉽습니다. 지기승 선수님 정흡, 지기승 선수님 일 점 획득합니다. 육 대 육으로 또 동점을 달리고 있습니다.
역사, 이런 낚시 역사 문헌, 문헌들을 보면 그 기록이 뭐 정확한지 모르겠는데,
네. 네.
히트입니다. 랜딩 중이고요.
지금
정흡. 잘한다. 네, 박흥식 선수님 일 점 획득합니다. 칠 대 육. 네, 이 라운드 종료되었습니다. 칠 대 육. 박흥식 선수가 일 점 앞서갑니다.
이제 라운드 경기잖아요.
네.
물속 상황에 맞춰서 채비 변경을 수시로 해요.
네. 음. 채비를 바꾸셔서 유리할지. 어머, 예. 히트. 랜딩 중입니다. 정흡.
예, 바, 박흥식 선수가 먼저 나가네요.
박흥식 선수님 일 점 획득합니다.
예, 편대 채비를 운영하는 거는 우리나라가 유일해요.
오.
우리나라, 우리나라에서 발전된 거고,
네.
그리고 지금은 저렇게 강선 편대 채비가 이제 발전이 돼서 사용되지만, 요 강선 편대 채비가 만들어지기 전에 이제 예, 정읍 같아요.
네. 네. 히트입니다. 랜딩 중이고요.
정확히 올라왔습니다.
네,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흡.
많이 잡는 경기 낚시하면 이제 내림 낚시 선수들이 이제 거의 주축이었었는데, 그 내림 낚시 선수들을 이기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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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입니다. 랜딩 중이고요. 어, 정흡인 것 같은데요?
예, 정읍이에요.
네, 정흡. 박흥식 선수님 일 점 획득으로 십 대 육.
우리나라 경기 낚시가 지금 그 올림 쌍포 경기가 이제 시작되고, 아시안 게임에 이제 임시 종목으로도 낚시가, 아, 예, 지기승 선수, 예,
네. 히트입니다. 랜딩 중이고요. 정흡.
예, 채비에 오링을 지금 추가했는지 뺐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만지고 나서 지금 달리기 시작하네요.
네. 네. 네.
뭐 젊은 층이 잘한다, 아니면 노년층이 잘한다, 이건 없는 것 같아요.
음. 히트입니다. 랜딩 중이고요. 정흡입니다. 지기승 선수 일 점 획득합니다. 십 대 팔로 네, 따라잡고 있습니다.
네, 지금 삼 분 삼십 초 남았는데 가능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지금 협회 쪽은 이제 아직 시작이지만 내년부터 본선 경기지만 아마 그 시니어 경기도 생기지 않을까.
네. 오, 네.
예, 육십 대 이상.
좋은 소식이네요.
예, 왜 그러냐면 뭐 저도 육십 대가 훨씬 더, 저도 경기를 뛰어야 되기 때문에 좀 협회에서 시니어 경기를 좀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오.
젊은 선수들하고 싸우기는 좀 버겁고.
네. 히트입니다. 랜딩 중이고요. 정흡일지.
정읍이에요.
네, 정읍입니다. 일 점 획득하셔서 십 대 구로 지금 바로 따라잡고 계십니다.
오, 사, 삼, 이, 일.
네. 오늘 삼 라운드 경기는 최종 스코어 십 대 구로 박흥식 선수가 승리하였습니다. 박흥식 선수 축하드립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해서 박흥식 선수가 일 점 차이로, 예, 예.
네. 또 승리를 하셨는데 두 선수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희는 다음 경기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뵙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